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영업비밀 판례. 어, 제가 예전에 영업비밀 판례 만화하다 뭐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걸 몇 꼭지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이번 판례 주제는 원리가 알려져도 영업비밀이 되는가? 어, 세부적인 내용은 아니더라도 원리는 알려져 있는 건데 그것도 영업비밀인가? 뭐 그 판례입니다. 영업비밀 판례 노트, 원리가 알려져도 영업비밀인가? 섬유원단 포장기계 사건. 예, 대법원 사건이죠. 좀 약간 됐습니다. 이십 년 정도 됐네요. 예. 좋았어. 기계 잘 돌아간다. 이제 여기가 그 공장이 있는 회사인 거예요. 와, 됐다. 우리가 국내 최초지. 이제 일제기계는 수입할 필요 없다. 예, 일제기계를 대체한 거죠. 일제기계를 대체해서 기계를 만들었습니다. 박이사가 공장장 하랴 기술 도입하랴 정말 수고 많았어. 네. 실제로 이렇게 좀, 어, 이런 회사도 많죠, 우리나라에. 섬유원단 포장기계는 이제 모두 우리 거야. 툭툭 떨어지네요. 기계에서 포장이 돼가지고. 그런데 몇, 몇 년 뒤 저 마음 굳혔습니다. 이번 달까지만 나오겠습니다. 어쩔 수 없군. 좀 참지. 휴, 아쉽네. 퇴직금은 두키 주지. 그건 감사했습니다. 뭐 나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나가겠다. 나갔습니다. 나갈 때 이제 여기 사인하시고 도장 찍어주시면 됩니다. 서약서. 섬유원단 포장기를 향후 제작 판매하지 않고 이에 위반한 경우에는 어떠한 처벌도 감수하겠습니다. 끙 너무하네. 좋소. 그럽시다. 네, 이렇게 서약서를 요구하는 경우가, 어, 있습니다. 서약서 요구하는데 이게 뭐 서약서를 서약서가 뭐 영구 무한정하게 유효력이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일정한 조건 하에서 요즘 보통 한 이 년 정도의 이제 경업 금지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몇 년 뒤, 뭐야, 박 이사가 다른 곳에서 기계를 만들어 우리 도면을 그대로 쓰고 있다고? 예, 이제 나간 사람이 이제 딴 데서 만드는 거죠, 기계를. 그래서 변호사를 찾아간 사장님, 저희 기계 설계도와 같은 기계를 만들어 판다네요. 같이 근무했던 사이지만 영업비밀을 침해당해 큰 피해를 볼 상황이니 참을 수 없습니다. 라는 거고요. 이제 그 재직자는 딴 변호사를 찾아간 거죠. 그래서 회사에서 키워주지 않으니 나올 수밖에. 게다가 영업비밀이라니요. 이미 그 기계가 어떤 건지는 업계에 다 알려져 있어, 있어요. 그렇죠? 뭐 기계가 어떤 건지는 알려져 있겠죠. 대충 보면 아, 기술자들 보면 척척 알더라고요. 그렇군요. 결국 법정에서 만난 그들. 원고의 영업비밀 침해한 피해, 피고는 손해배상을 해야죠. 피고 측에서는, 재직자 중에서는, 측에서는 원고의 기술은 업계 일반적 상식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원고 측에서는 포장기계의 원리나 기술은 알려져 있어도 기계의 세부나 도면은 영업비밀입니다. 피고의 기-, 기계는 세부까지 원고 기계와 똑같다고 하네요. 네, 그걸 또 사서 보겠죠, 보통. 음.
피고 측에서는 원리가 알려졌는데 세부적 지식을 따로 영업비밀로 보호하다니요. 이상합니다. 업계인들이 다 아는 원리를 원고 영업비밀로 보호하는 결과가 된다면 그것도 부당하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판결 결과는 기계 원리나 구성이 공연히 알려져 있다고 하더라도 기계 부품의 규격, 재질, 설계도면 등은 영업비밀에 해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원리가 알려져 있어도 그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내용이 어, 영업비밀이 될 수 있다. 이런 거죠. 여기서 이제 판사 셋이 의견이 다른 걸로 나왔는데 그건 이제 픽션으로 그냥 설정한 겁니다. 좀 재밌으라고. 그래서 기계 개발한 때만큼이나 기쁘네요. 도면을 그대로 쓴 것이 문제였나? 실, 그게 실제로 만든 건 난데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승소했습니다. 영업비밀 그 판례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기계나 원리, 기계 원리나 구성이 공연히 알려졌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는 기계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나 구성이 공연히 알려져 있다, 있기 때문에 그 자체는 영업비밀이 될 수 없다고 하더라도 기계를 구성하는 개개 부품의 규격이나 재질, 가공 방법, 그와 관련된 설계도면 등이 공연히 알려져 있지 아니하고 설계도면 등이 공연히 알려져 있지 아니하고 독립적, 독립된 경제적 가치를 가지는 것으로서 상당한 노력에 의해서 비밀로 유지된, 유지되었다면 그건 영업비밀이다. 근데 이게 지금 규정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상당한 노력에 의해서 비밀로 유지됐다는 게 상당히 중요했는데요. 그 부분이 항상 문제가 됐는데 지금은 규정 보겠습니다. 현재 어, 영업비밀 규정, 부정경쟁방지법, 정확히 말하면 부정경쟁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이죠. 이조 일호를 보면 영업비밀은 공공연히 알려져 있지 아니하고 독립된 경제적 가치를 가지는 것으로서 비밀로 관리된 생산방법, 판매방법, 그 밖에 영업활동에 유용한 기술상 또는 경영상의 정보를 말한다. 그러니까 비밀로 관리만 되면 되는 거예요. 비밀로 관리만 된다. 예전에는 상당한 노력이나 뭐, 뭐 합리적 노력 같은 게 필요했는데 지금 비밀로 관리만 되면 됩니다. 상당히 그 회사 측에서 유리해졌죠. 네, 그래서 영업비밀을 이용했는지 어떻게 아느냐. 아니, 우린 독자적으로 개발했다 말할 수 있잖아요. 이 사건 기계 설계도면을 이용하는 등 이 사건 기계의 생산 방법에 관한 기술상 정보를 참고하지 않고서는 병이 갑회사에서 퇴직한 이후에 실제로 기계, 기계를 제작한 때에 이르는 정도의 짧은 기간 안에 기계를 제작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보인다. 그러니까 사실 입증 책임이 약간 바뀐 거죠. 어, 굉장히 짧은 기간에 거의 똑같은 걸 만들었다. 그러면 그건 아마 예전 걸 보고 만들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와 같은 정보를 이용하지 아니하고는 이 사건 기계를 생산한 경험도 없는 병이나 을 회사가 그 생산을 위하여 어떠한 연구나 투자도 하지 아니하고 이 사건에서 같이 즉시 기계를 생산하는 것 역시 불가능하다 보이므로 위 정보는 영업비밀에 해당한다. 네, 약간 영업비밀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원리가 알려졌더라도 그 디테일한 내용들이 영업비밀로 보호가 된다. 그런 판례를 살펴봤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유튜버를 위한 저작권 백문백답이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뭐 백 가지 상황에서 이제, 어, 답을 나름대로 냈고요. 그 다음에 즉시 사용 가능한, 사용 가능한 필수 계약서 구종. 예, 나름 이제 그 큐알코드로 다운도 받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 한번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